안녕하세요. 문무빈 한글태권도 김태호 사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나 글자를 육기공의 사선, 번개형에 넣어서 저번 시간에는 앞에 있는 발을 뒤로 빼면서 연습해 봤습니다. 오늘은 오른발을 앞에 두고 연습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준비! 오른발 나가면서 방어 1, 2, 왼발 옆으로 가면서 1, 2. 오른발 나가면서 방어 1, 2, 왼발 옆으로 가면서 1, 2. 오른발 나가면서 방어 1, 2, 왼발 옆으로 가면서 1, 2. 오른발 나가면서 방어 1, 2, 1, 2. 오른발 앞으로 나가면서 방어 1, 2, 1, 2. 오른발 나가면서 방어 1, 2, 1, 2. 오른발 나가면서 방어 1, 2, 1, 2. 요렇게 나 글자를 오른발 앞에 두고 연습해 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